여러분 혹시 요즘 채용 공고에서 안전관리자 자격 보유자를 찾는 공고가 유난히 많아진 거 눈치채셨나요? 실제로 2024년 1월 27일부터 중대재해처벌법이 5인 이상 전 사업장으로 확대 적용되면서 안전관리자 선임이 의무화된 기업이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. 건설산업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중소건설기업의 95%가 안전관리자 채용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답할 정도로 지금 현장에서는 자격증 보유자를 찾기가 하늘의 별따기 수준입니다. 여기에 산업안전보건법이 개정되면서 건설 현장의 안전관리자 선임 기준도 기존 120억 원 이상에서 50억 원 이상으로 대폭 확대됐고, 2025년 현재도 위험성 평가 제도 강화, 안전보건관리자 해임 요건 엄격화 등 안전관련 제도가 계속 강화되고 있어서 안전관리자의 수요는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지금 가장 주목받고 있는 안전관리자 자격증 종류부터 비전공자도 빠르게 준비할 수 있는 방법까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데요. 안전관리자는 자격증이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. 안전관리자는 사업장에서 자격을 갖춘 사람을 선임하는 직책이고, 그 기준이 되는 국가기술 자격증을 먼저 취득해야 합니다. 대표적인 자격증 4가지를 소개해드리면, 첫 번째가 산업안전기사입니다. 모든 제조업과 산업 현장에서 가장 범용적으로 사용되는 자격증이고요. 한국산업안전공단, 정부기관, 대기업 안전관리부서 등 진출 분야가 가장 넓습니다. 두 번째는 건설안전기사입니다. 건설 현장 전용 자격증으로 종합건설사나 전문건설업체의 현장 안전관리자로 근무하게 되고, 국토교통부 기술직 공무원으로도 진출이 가능합니다. 특히 요즘 건설 현장에서 안전관리자 수요가 폭발적이라 연봉 협상력도 높은 편입니다. 세 번째는 전기기사입니다. 전기가 사용되는 모든 사업장과 전기공사업체에서 필요로 하고 전기안전관리자로도 선임이 될 수 있습니다. 전기직 공무원으로도 진출이 가능하고요. 마지막 네 번째 소방설비기사입니다. 기계 분야와 전기 분야로 나뉘고 건설회사나 소방전문업체, 대형 건물 관리 쪽에서 많이 찾는 자격증입니다.